까꿍.
<laughs> 유진!
살살.
유진! <laughs> 유진! 현재 유진 해봐. <laughs> 왜? 어머.
선생님 아빠한테 뽀뽀해.
<laughs> 어, 어머. 아빠 때리면 안 돼? 자식이 그냥.
아빠!
아빠한테 뽀뽀해.
<laughs>
왜?
왜 아빠 안 해줘? 어? 서진아. <laughs>
깡, 정, 깡, 형. 먹을 거야?
서진아, 마지막.
끝. 잘 먹었습니다.
입 닦으세요. 우리 공주는 낮에 이렇게 잘 자?
여보세요. 아빠 보세요. 입 닫고.
와. 서진아, 밥도 먹어야 돼. 여기 고기 담궈졌네, 국물에. 응. 또 청기백기 하고 있다, 쟤. 응. 꼭꼭 먹어, 밥도. 여기 고기 다 있지?
까꿍.
유진이 아빠랑 언니 장 보러 가고 엄마랑 둘이 있는데 난리예요, 난리. 왜 이렇게 <laughs> 울어? 밥 먹을 때도 아닌데. 안아달라고 그러지? 에휴.
야, 누가 황선이 동생 아니랄까봐 아주. 목소리는 아주, 응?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애기가. 세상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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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 쳐다봐.
이거 조용해진 거 봐. 엄마 다 알아. 너 왜 우는지 알아. <laughs> 어디 봐. 어디 보고 있어, 유진. 서러웠어, 그렇게? 응? 응? 또 꽂히는 거 봐. 아, 뭐야, 왜 이래? 어머.
딸내미 덥다고 아빠가 요거트 주라고 난리야.
왜 요플레예요, 아주머니?
요거트는 요플레나, 씨.
요거트는 본인이 맨날 마시는 게 <laughs> 맨날 요화정인지 요정적 활인지.
그 요거트 아이스크림이고. <laughs> 유진이 뭐해?
유진이 고생이야. 더운데 그냥 눈 뜨고 있어.
뭐 하고 있어? 진짜 안 잔다. 쟤 너랑 똑같은 길을 걸어가는 거니? 맛있어, 서진아? 맛있어? 응? 맛있어? 그래. 대답을 안 해줘. 대답에 집착할 거야. 아유, 잘 먹네.
옳지. 아빠도 한 입 주세요.
아빠 줄 거야? 아빠 준대.
웬일?
진짜? 준대. 서진이 먹어, 서진이 먹어.
<laughs> 이따 먹을게, 아빠는.
응, 아이, 착해.
까꿍.
네.
취했어요, 우리 공주님.
쉬했지, 서진이? 아이, 잘했어. 박수. 짝짝짝짝짝짝. 서진이 박수. 쉬했었대요, 변기에다가.
아이고, 잘 착해, 착해.
<laughs>
우와.
와, 살살, 살살. 방금 됐는데, 그치? 후, 살살. 살살. 살살.
우와.
우와. <laughs> 응, 또.
그.
우와. 그치? 우와. <laughs>
아니, 살살 해야지, 서진아. 바람 불어야지, 어디다가. 살살 또. 와, 됐다, 그치? 오, 한 번 더. 응? 또, 또 후 불어. 아, 후 불어. 후 불어. 오, 또.
엄마 해볼까?
응.
해봐. 우와. 우와. <laughs> 서진, 너 상 차리고 있어? 맘마 줄 거야? 응. 우와, 피자, 피자, 피자. 맘마. 옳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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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응.
왜 그래? 야야야야, 쉬, 안 돼, 안 돼. 유지 자잖아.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하자. 움직인다, 움직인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봉인 해제하면 어떡해. 아, 진짜 항상 진짜 눈치 없다. 서진아, 엄마 얼른 주세요. 애기 배고프대, 유진이.
맘마, 맘마.
유진이 맘마.
아빠, 아빠.
아빠 없어. 얼른 줘, 서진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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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 어. <laughs> 어.
어조, 어조.
아, 뜨거. 빨리 줘, 빨리 줘. 애기 운다? 애기 운다, 빨리. 애기 아예 안 돼. 애기 약 주자.
아유. 아빠, 아빠, 아빠.
맘마. 아, 빨리 줘. 얼른 줘. 아이, 고마워. 응? 유진이 따라해, 얘. 미치겠어. <laughs> 자야 돼, 이제. 야.
아이고, 아이고.
뭘?
그,
쉬, 제발, 쉬. 조용히 해, 제발. 왜? 유진이도 찍어주게.
아이고.
유진이도 찍어줄 거야. 언니 자니까 조용히 해. 유진아, 유진아. 쉬, 쉬, 쉬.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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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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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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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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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유진아. 안 돼, 안 돼, 안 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쩌면 얘가 서진이보다 더할 수도 있어. 이렇게 또 밖에 빼놓으면은 안 오는데 지금 또 오네. 아니야, 밥 먹으려면 있어야 돼. 유진아, 유진아.
유진아, 청기 100개, 청기 올리고 100개 올리고 청기 올리고 100개 내려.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밥 먹으려고 1시간이나 있어야 돼. 응? <laughs> 진짜. 미치겠네, 이 때문에. 엄마 팔뚝을 막 쪽쪽 빨아. 응.
까꿍.
<laughs> 네. 어때요? <laughs> 엄마 때리면 어떡해? 응? 왕주먹. 오빠가. 어머, 어머, 어머니를 때리면 어떡해요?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귀여워. <laughs> 서진, 유진.
동영상이 돼 사진. 유진, 서진.
너, 야, 삐, 삐, 삐 해봐.
삐삐삐 해봐.
삐, 삐.
아니 춤춰야지.
아, 춤추면서 했잖아.
삐삐삐 해야지. 시작. 삐삐삐 해서 춤춰봐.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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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안 해? 다시 붙여?
붙여.
붙여봐. 붙어? 어, 붙네? 붙어.
웃겨 이 새끼야. 야, 넘어져 이제 아파해 아파. 저. 황서진 아파한다 너. 저거. <laughs> 아 웃겨. 야, 황소령. 황소령이야 너? 아, 저 누가 언니를 봐 오빠로 보지.
어머, 어머.
황 오빠. 까는 뭐야 또.
아까 모유 100에다가 분유 40. 지금 밥 먹은 3시간 반.
너무 많이 먹었어. 배 어떡하려고 그렇게 배에 속 들어갔었는데.
속 들어갔다고? 이게 속 들어간 거야? 속 들어간 게 뭔지 모르나 봐.
좀 봐. 어, 웃겨. 마셔 마셔. 마셔 마셔.
어머, 어머, 너무 웃긴다.
까꿍.
유진이 이제 100ml 수유텀 3시간.
유, 두, 두,
미치겠다. 얘는 언제 자냐?
야, 야, 야.
<laughs> 살살. 살살 안아. 뽀뽀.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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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서진이가 귀.
어때, 어때.
없어?
응.
우리 유진이는 언니 시끄러운데도 아주. 서진이 자야 되는데 9시 넘었는데. 어? 살살해, 살살. 애기 아파? 10시 40분. 서진이는 잠. 얘는 안 안아주니까 울고, 서진이 자니까 깰까봐 안 안아줄 수도 없고. 까꿍!
괜찮아. 괜찮아.
저쪽.
어, 아이고.
아이고.
아가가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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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이러는 거야. 그치? 어. 살살. <laughs> 좋대. <laughs> 너 왜 자꾸 언니 때려, 유진? <laughs> 애기 응가 안 샀어? <laughs> 모유 좀 먹이고. <laughs> 아우, 이 방떡들. 너 왜 자꾸 일어나? 서진아, 그거 보여주세요, 시계. 시계가 아니라 팔찌.
깨배.
그거 아무것도 없어. 빼놨잖아, 여기. 아, 10시가 돼가는데 이것들이 진짜. 유진이도 언니 하는 거 구경해요? 너 엄마 좀 아까 모유 줬잖아, 유진아. 좀 이따 밥 먹고 분유 먹어야지.
맘마.
응? 언니보다 더 먹잖아, 이거는.
까꿍.
서진, 맛있어요? 얘는 이렇게 파닥거리는지 모르겠네.
아, 이쁘다. 살살. 살살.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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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살살. 애기 거. 응, 거기 놔줘. 옳지. 아이, 착해.
아주.
응. <laughs> 뭐냐, 이게 바로 밥전. 서진이 밥전. 웃겨? 밥전 맘마 먹자, 서진이.
서진이 새로운 컵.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옳지, 옳지, 옳지.
유진이 거 흔들어주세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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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근데 이제 그만 흔들고 줘. 애기 배고프대. 주세요. 고마워. 응. 같이 주는 거야? 응, 아, 이쁘다.
맘.
맘마.
쪼쪼.
또, 또? 또 아니야.
마마.
맘마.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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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할머니랑 할까? 할머니랑 하자.
<laughs> 자장, 자장, 자장.
할머니랑 조용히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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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laughs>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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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어머. <laughs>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엄마.
응, 자장, 자장. 애기 재워줘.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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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laughs>
까꿍. 서진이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유진이는 혼자 좀 놀아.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대요, 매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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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서진이 삼촌 괴롭혀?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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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숑. 숑. 아빠 줄까? 아빠 줄까? 안 되지, 안 되지. 서진이 되지.
알았어, 다 먹고 와.
다 먹어, 그래.
다 먹고 와. 막 거야 이거.
어, 돈 주고 눕는 거 봐. <laughs>
누워서 누가 먹으래? 일어나서 먹어.
앉아서 먹어야지.
일어나서 먹어, 이 새끼야.
어머, 이분은.
일어나서 먹어.
엄마, 얘는 아침보다 더 포동해진 것 같아. 어.
얼굴도 뚱뚱하다면서 막 놀려.
<laughs> 뚱뚱이 아니라 통통.
좋아하시네, 네가 아까.
엄마 이거 봐.
그 통통이었어.
누워서 먹어요.
서진아, 앉아서 먹어.
엄마 말 좀 들어. 봐봐, 엄마 말 좀 들어, 새끼야.
걱정하지 마. 손이 또 있을 거야. 자, 삼촌 빠빠이.
바이바이.
뽀뽀할까? 저 뽀뽀.
바이바이.
삼촌 오빠한테 뽀뽀한대. 아유, 잘하네.
뽀뽀했어?
아빠도 빠빠이.
아빠, 응, 뽀뽀했어. 가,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거 놓고 빠이빠이 해. 손 빠빠이. 빠빠이 안 돼.
아빠.
아빠 올 거야.